따봉 친구들 안녕, 왕군입니다. Totally Accurate Battle Simulator, 여러분들이 던져주신 실험 주제를 가지고 오늘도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많이 제보 주셨던 건데요. 흑마법사는 발리스타 하나로 잡을 수 있다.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한 얘기인 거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당연한 이야기인 게 원거리 공격에 흑마법사가 약하다는 게 증명이 됐죠.
거기?
그러니까 발리스타한테도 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한 방 맞고 쓰러졌고, 자, 일어나서 가는 도중에 또 한 방 맞고 게임이 끝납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 흑마법사는 가까이 가야 마법을 쓸 수가 있다. 상당한 약점이군요. 자, 이 외에도 수많은 아처를 깔아놓으면 또 흑마법사가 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볼까요? 자, 이렇게 흑마법사가 다가갈 수가 없어요. 왜? 원거리 공격에 넉백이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흑마법사가 당연히 질 수밖에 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 깜짝이야. 흑마법사 이기는 줄 알았네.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었습니다. 흑마법사끼리 승부를 펼칠 때 가까이서 붙이면 승부가 날 수도 있다라고 하시는데, 자, 그걸 제가 생각을 못했어요. 서로가 거리가 멀면은 이런 식으로 가다가 서로의 사정거리에서 이렇게 공격을 펼치고는 서로 껴가지고 공격을 못했었죠. 자, 그런데 섬 바로 앞에서 대결을 펼친다면 마치 판문점처럼 실험을 시작해보죠. 네, 그렇습니다. 흑마법사가 땅에서 뜬 순간 공격을 더 이상 못하는 것으로 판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흑마법사끼리 승부가 안 나는 것은 사정거리 때문이 아니라 공중에 떠서 그렇다. 오늘 새로운 것을 굉장히 많이 알아가는군요. 좋습니다. 두 가지를 알아봤습니다. 오늘의 본 실험을 하기 전에 예비 실험 하나 해보고 싶습니다. 지난 영상이 아니고 지지난 영상에서 제가 하지 못해서 굉장히 아쉬웠던 실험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정이드님의 겐지와 한조의 대결 이 닌자 출시 기념으로 해주신 것 같아요. 아처와 닌자 대결. 자, 과연 시마다 브라더스의 두 번째 대결은 누구의 승리로 끝날까요? 실험을 시작해보죠.
Shall we begin?
자, 이렇게 한조가 에임이 굳어서, 한조가 에임이 굳이기 때문에 이렇게 네, 안타까운 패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겐지도 겐지도 상당히 명중률이 좋진 않네요. 와, 그렇습니다. 자, 사무라이를 꼈을 때는 겐지가 이기게 된다. 자, 그렇다면 오직 닌자 겐지로만 승부를 보게 된다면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실험을 시작해보죠. 자, 닌자 겐지를 다가갑니다. 근데 여전히 한조의 에임이 그지 같은 에임이고요. 와, 진짜 못 맞춘다 한조도. 답이 없어, 답이. 어? 거리가 좀 있어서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자, 겐지 세 명, 겐지 두 명, 겐지 한 명. 아, 그렇습니다. 닌자만 두고 봤을 때는 한조가 승리를 한다. 우리 정희드님의 닌자 출시 기념 실험 감사합니다. 자, 그럼 오늘의 본 실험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오늘의 주제는 M16! 자, 이번 업데이트에서 굉장히 흑마법사 다음으로 주목을 받는 캐릭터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엠 십육이긴 하지만 거의 뭐 기관총 수준으로 총을 쏘아대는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총이 아니라 키자루의 팔만경 같다는 얘기를 하시는데요. 오늘은 엠 십육으로 여러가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먼저 윤승현님의 실험! 블랙호크 다운 컨셉으로 M16 세 명하고 peasant farmer 되는 대로 다 뽑아주세요 라고 하셨습니다. 블랙호크 다운은 사막 아프리카의 국가에 떨어진 헬기를 구출하러 가는 우리 미군들의 이야기입니다. 수많은 시민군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죠. 실제로 총으로 무장한 시민군들이었습니다. 이 수많은 시민군들을 맞닥뜨린 우리 미군 세 명. 미군 세 명은 과연 시민군들을 상대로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실험을 시작해보죠! 자, 일단 미군들의 엄청난 십자포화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민군들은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 어, 뭐야, 이거 상대가 안 될 것 같은데? 네, 역시 미군입니다. 안 되겠어. 시민군이 더 들어와야겠네. 자, 우리 시민군들이 더 많이 자리를 잡게 됩니다. 그리고 시민군 사이에서 총 하나 정도는 있어야겠죠? 시민군의 저격수 하나 추가해서 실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16 세 명이 과연 이 수많은 녀석들을 이길 수 있을 것인지 실험을 시작하지? 자, 엄청난 렉이 걸리고 있습니다. 아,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야, 이게 무슨 좀비 떼 같아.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자, 이거 위험합니다. 첫 번째 미군 위험해. 첫 번째 미군. 첫 번째 미군. 자, 죽창 맞았어요. 죽창 맞았어요. 첫 번째 미군. 자, 두 번째 미군. 두 번째 미군도 죽창 맞았어요. 자, 자, 세 번째 미군은 어디 쏘고 있는 건가요? 자, 엉뚱한 데 쏘고 있습니다. 우와, 개 무섭다. 자, 무섭게 덜덜 하면서 총을 쏘고 있는데, 아, 시민군의 저격수가 마지막 미군을 다운시켰군요. 이 정도 차이가 나면은 미군도 어쩔 수가 없다. 자, 다음입니다. 고추 참치님께서 트럼프 대 엠 십육이라는 주제를 던져주셨어요. 트럼프는 이천 원이지만 쌍총을 들고 있고요. 체력이 오천입니다. 그에 반해서 엠 십육은 체력 백, 일 대일 대결을 했을 때 과연 누가 승리를 할지 먼저 봐야 되겠죠? 트럼프와 M16 일 대일 대결 시작합니다. <laughs> 자, 트럼프 지금 총이 없어진 거죠? <laughs> 역시 M16 대단해. 자, 이렇게 되면은 엠 십육이 한 세 명 정도 있고 트럼프를 무진장 많이 깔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이 정도. 자, 트럼프와 엠 십육의 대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트럼프가 다가갑니다. 자, 일단 트럼프가 쐈다 하면 게임이 끝납니다. 그렇다면 우리 엠 십육들이 자리를 제대로 잡고 전투에 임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트럼프는 무진장 많게 개 많아. 사실 이게 블랙호크다운 같기도 하고, 트럼프가 체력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엠 십육을 좀 더 많이 배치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다 많이 배치해주고 여기다도 많이 배치해주고 해보죠. 자, 엄청난 전, 엄청난 전투 상황입니다. 자, 이 정도면 트럼프가 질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엠 십육들이 엄청나게 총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들이 과연 다가가서 쌀 수 있을 것인지. 다가가기만 하면 트럼프가 이기는데, 아우 시끄러. 트럼프가 진다. 결론은 가까이 붙으면 트럼프가 이기고 멀리 있으면 엠 십육이 이긴다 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음 이찬섭님께서 M16 열 마리 대 머스킷 열 개. 주제는 전쟁은 숫자로 하는 게 아니다. M16 열 마리 대 머스킷 백 마리. 전쟁은 숫자로 하는 게 과연 아닐까요? 실험을 시작해보죠. 자, 일단 와, 엄청나게, 야, 머스킷 쏘기도 전에 먼저. 자, 근데 한 명씩 다운되고 있습니다. 두 명 다운됐거든요. 두 명, 세 명. 자, 일단 머스킷이 맞추기만 하면 게임을 이기는데, 자, 머스킷이 맞추기도 전에 엠 십육이 먼저 게임을 끝내버렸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전쟁은 숫자로 하는 게 아닙니다. 전쟁은 돈이야, 돈. 이 밑에 봐봐. 삼만 원 대 팔천 원, 이게 잽이 됩니까? 삼만 원어치는 또 다를 거야. 여러분들께 한번 증명해 보도록 하죠. 삼만 원, 삼만 원 맞췄습니다. 컴퓨터가 터질지도 몰라요. 실험을 시작해보죠. 어우, 렉. 자, 렉 때문에 더 이상 하면 안 되겠지만 보이시죠? 전쟁은 숫자로 하는 것도 맞고 돈으로 하는 것도 맞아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는 제가 M16 주제를 가지고 하나 뽑아왔습니다. 일제시대 일본군의 반자이 어택이 굉장히 많이 나오죠. 과연 반자이 어택은 얼마나 무모한 짓이었는가를 여러분들께 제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총 이십 마리와 기관총 하나, 그리고 상대는 반자이 어택을 하는 사무라이. 자, 과연 이 반자이 어택이 얼마나 무모한 짓이었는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일단 기관총으로 먼저 없애고는 있는데, 자, 좋습니다. 엠 원 발사했어요. 딱총 발사했고, 자, 근데 다가오고 있습니다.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자, 사무라이가 거의 다 쓰러졌습니다. 오른쪽 돌파될 상황. 그러나 마지막 최후의 일격을 맞고 쓰러졌습니다. 자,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군은 칼질에 전혀 죽지 않고 아군 사격 때문에 죽었습니다. 전부 다. 반자이 어택이 얼마나 무모한 짓이었는지를 깨달을 수 있었겠죠? 그렇습니다. 오늘은 엠 십육을 주제로 실험해봤는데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요? 다음번 실험 주제를 제가 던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실험은 우리 아시아의 자존심 태권도! 태권도를 가지고 재밌는 실험 제안이 떠오르신 분들은 바로바로 댓글에다가 실험 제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다운 버튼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분들 고마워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 친구들 안녕!